안녕하세요. 분재형 정원수 소나무 농장 솔예원입니다. 오늘은 5월 8일인데요. 이곳은 남부지방이기 때문에 소나무 새순을 잘라야 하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이 소나무는 백두송 06번인데요. 자세히 보면 소나무 새순에 송화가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어요. 와, 이거 어떡하죠? 송화가 있는 부분은 잎이 없거든요. 제가 소나무 새순에 붙어 있는 송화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요걸 제거하면 잎이 없어요. 그러면 새순을 자를 때 저 같은 경우는 약 7cm 정도 남기고 자르거든요. 그럼 7cm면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이 정도를 자르면 이 부분은 솔잎이 없잖아요. 솔잎이 없는 부분은 이 새순은 말라서 죽거든요. 자, 이거 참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송화를 다 떼어보면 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잎이 없어요. 그럼 약 7cm만 남기고 이 상태로 그대로 남기면 너무 길어요. 마디가. 위에만 또 솔잎이 있고 보기 흉하지요. 저는 약 소나무 순을 자를 때 7cm만 남기고 이 정도, 7cm 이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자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잎이 없기 때문에 이 순은 말라서 죽게 되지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면요, 우리가 분재에서 소나무 관리할 때 단엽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단엽. 소나무 분재는 반드시 단엽을 하게 되는데, 단엽을 하는 목적은 소나무 분재에서 새 순을 짧게 키우고 또 소나무 잎을 짧게 키우기 위해서, 짧게 하기 위해서 단엽 처리를 하거든요. 바로 이 송화가 있는 이 정원수, 분재형 정원수도 분재처럼 단엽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단엽 처리란 새로 나온 새 순을 완전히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제거를 전부 다 제거합니다. 제거하면 약 한 달 정도 지나면 요 제거한 요 끝에서 또 새로운 2차 순이 발생하거든요. 그 새로 발생되는 순은 길이가 짧고 또 소나무 잎도 짧아집니다. 그래서 송화가 있는 모든 새순을 바짝 잘라서 단엽 처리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나다. 올해 난 새순을 모두 제거합니다. 바짝 잘라줘요. 이렇게. 이게 소나무 분재에서 말하는 단엽 처리죠. 바짝 잘라줍니다. 이 소나무 순은 송화가 없지요. 송화가 없어도 세력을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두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이 소나무 순은 송화가 없지만 다른 가지들과 세력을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송화가 없는 소나무 순도 요 끝에 송화가 없는 소나무 순도 바짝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한 달 뒤에 새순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송화가 있는 소나무 새순 단엽 처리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아마도 한 달이 지나면 요 끝에서 새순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때 다시 얼마나 새순이 잘 나오는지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송화가 있는 소나무 새순 단엽 처리한 결과를 가까이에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